여기 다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3장, 제 찬송가는 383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여호와 나를 도와 주시네. 너의 발이 실족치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주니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욥기 12장 11절로 25절 말씀입니다.
욥기 12장 11절로 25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리 식물의 맛을 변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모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드신즉 놓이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그치게 하신즉 곧 마르고 물을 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으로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열왕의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자의 말을 없이 하시며 늙은 자의 지식을 빼앗으시며 방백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만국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열국으로 광대하게도 하시고 다시 사로잡히게도 하시며 만민의 두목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없는 거친들로 유리하게 하시며 빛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아멘. 예, 오늘 이 본 말씀은 이제 욥이 하나님께서 어떠하신 분이신가를 증거해주고 있는 내용인데요. 욥은 오늘 본문 앞부분에서 악인의 형통에 대해서 말해준 바 있는데, 악인들이 아무리 형통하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실, 또 그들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또 그들에게 허용해 주셨고 또 그 모든 것들을 주장하신다는 사실을 말해준 바 있는데요. 바로 오늘 본문에서는 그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어떠한지를 이제 다시 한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악인들이 형통한 것은 사람들이 볼 때에는 그들 스스로의 지혜와 능력으로 그와 같은 일을 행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 가운데서 제한적으로 그리고 그들에게 한시적으로 허용된 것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주면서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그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어떠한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1절로 12절을 보게 되면 먼저 사람의 지혜가 어떠한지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입이 식물의 맛을 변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라고 말씀해 줌으로써 사람의 귀가 그 들려지는 말을 분별하고 그 지혜로 그 모든 선과 악을 판단함 같이 사람에게도 지혜가 있고 명철이 있는데요. 특별히 12절에서는 늙은 자에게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 명철이 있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기 늙은 자와 장수하는 자는 병행되는 말로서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즉 오래 살고 또 오래 살았다는 것이 지혜와 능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래 살면 살수록 많은 경험을 하게 되고 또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됨으로써 그 지혜가 축적이 되고 또 많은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것들을 통해 사람이 이와 같이 명철하게 된다는 사실, 즉 지혜와 능력을 가지게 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고요. 또 이런 지혜와 능력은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많은 경험과 또 지식을 습득하고 또 그 모든 것들을 운용할 수 있는 특별한 사람들에게 주어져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이렇게 많은 지혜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13절을 보게 되면 이런 지혜와 권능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것이며 그 원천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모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사람이 스스로 지혜를 가진 것이 아니라 그 능력을 그 스스로 가지고 활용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바로 하나님께서 그 주권 가운데서 섭리 가운데 그들에게 허용하신 것이란 것을 가르쳐주고 바로 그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더 뛰어나고 더 온전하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에 대해서 14절 이하 오늘 본문 25절까지 말씀에서 이제 여러 가지 예를 들고 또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그가 헐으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가지고 그 사람들의 행하는 일들을 다 판단하시고 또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시며 심판하시며 멸망케 하시면 아무도 그것을 세울 자가 없고 스스로의 힘으로 그 하나님을 이길 자가 없다는 사실. 즉 사람이 하나님께서 가두어 놓으시면 거기서 풀려나지 못하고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무지하고 또 무능력한 존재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15절 이하에 보게 되면 그가 물을 그치게 하신즉 곧 마르고 불을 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노아 홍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땅을 다 뒤집어 엎으시고 그 모든 인생들을 멸하신 사건과 또 하나님께서 비를 그치게 하시고 또 가뭄을 들게 하셔서 인생이 아무리 지혜를 강구하고 능력으로 식물을 얻으려 하고 또 양식을 얻으려 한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이 헛된 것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고요. 또 심지어 보게 되면 능력과 지혜가 하나님 그분에게 속해 있고 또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다라고 말씀함으로써 바로 속는 자와 속이는 자, 이 모든 사람들 다 자신들의 지혜와 능력이 부족하거나 뛰어나서 이렇게 한 사람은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주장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17절 보게 되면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으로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라고 말씀함으로써 사람들 중에서 뛰어난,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거나 또 판단하는 위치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어리석게 하셔서 이와 같이 아무 소용이 없는 그런 무용한 자들로 만드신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고요. 18절 보게 되면 열왕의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라고 말씀함으로써 모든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가진 그런 세상의 왕들도 그 허리를 풀어서 그 허리를 그 모든 그 권세를 풀어서 그들의 허리를 동이신다. 즉 그들을 도리어 묶어서 포로로 끌려가는 모습을 이와 같이 표현하고 있는데요. 오히려 그들로 하여금 이와 같이 낮추시고 또 그들로 멸망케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19절 보게 되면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자의 말을 없이 하시며 늙은 자의 지식을 빼앗으시며 라고 말씀해 주심으로써 바로 이와 같이 높은 위치에 있고 도덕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또 많은 권한을 행사하는 이런 자들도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넘어뜨리시고 물리치시며 또 그들의 모든 지식과 그 능력을 빼앗으시고 헛된 것으로 여기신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 21절 보게 되면 방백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라고 말씀하심으로써 계속해서 이런 강한 자들 또 지혜 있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계속 멸시하시고 없이 하시며 또 도리어 반대로 어두운 가운데 있고 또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것들을 드러내시고 또 그것을 온전히 광명한 가운데로 나오게 하심으로 도리어 하나님께서는 낮은 자를 높이시고 또 높은 자를 꺾으시며 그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가 어떠하시며 그 능력과 지혜가 어떠한지를 계속 드러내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23절부터 보게 되면 만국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고 또 열국으로 광대하게도 하시고 다시 사로잡히시기도 하시며 또 만민의 두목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없는 거친들로 유리하게 하시며 25절 보게 되면 빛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해 줌으로써 모든 열국의 흥망성쇠와 또 그 모든 주권자들의 행하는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이끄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그 모든 능력과 지혜를 말함에 있어서 강한 자들 그리고 지혜롭다 여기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도리어 어리석게 만드시고 또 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로 만드신다는 사실을 강조함으로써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어떠한지를 더 강조하고 있는 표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악인들, 이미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없다 여기며 그 명령에 불순종하고 스스로 지혜 있다 여기고 자신의 가진 능력과 힘을 가지고 하나님 없이 스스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여기는 그런 사람들의 지혜와 능력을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기시고 또 그리 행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행사를 고린도전서 1장 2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라고 말씀해 줌으로써 사람이 아무리 지혜롭고 능력 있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으며 정말 인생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쓸모없고 헛된 인생인가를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는 악인들, 여기서 특별히 말하는 이 악인들은 어떤 큰 흉악한 죄를 범한 사람들을 가리킨다기보다는 보편적인 의미에서 성경에서는 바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가리키는데요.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경외하고 순전을 지키는 욥과 같은 의인들, 즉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이런 하나님의 백성들은 고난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불신자들은 도리어 고난보다는 형통을 누리고 정말 인간적으로 볼 때에 잘 먹고 잘 살고 자기들이 원하는 모든 것들을 다 이루고 더 잘 되는 것처럼 보여진다 할지라도 그것들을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또 그들을 우리가 부러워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으며, 도리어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의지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좀 어찌 보면 세상에 돌아가는 형편과 또 사정과 환경을 볼 때에는 사람의 지혜와 능력이 뛰어나고 또 그것들을 얻어야만 우리가 이 세상을 바르게 살아가고 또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은 헛된 것이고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서 잠시 잠깐 주어지는 것이며 결국 그들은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꺾으시고 멸하시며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모래의 집을 지은 자와 같은 어리석은 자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고요. 오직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두려워하고 그 우리의 몸과 영혼을 지옥에 멸하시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그 오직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소유하고 그것을 얻고자 애를 쓰며 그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 가운데 늘 자신을 겸비하고 또 그 은혜를 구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지혜를 인정하는 행위이고 그 능력 가운데 자신을 붙들어 매는 행위인데요. 바로 하나님이 이러한 분이심을 확신하면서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사람이 가장 지혜롭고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경은 바로 이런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바로 복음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1장 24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하는 것 같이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라고 말씀해 줌으로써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시다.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속하신 그 사건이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보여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능력, 또 우리를 구원하시는 지혜가 어떠한지를 드러내신 놀라운 사건임을 말씀해 줄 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 능력과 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 지금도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은혜로 늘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바로 오늘날로 표현하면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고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며 이런 복을 누리는 것이 우리 지상에서 인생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지금 어떤 형편과 상황과 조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고 우리 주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성령 인도하심 가운데 그 뜻을 이루는 일에 온전히 쓰임받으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 귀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그 지혜로 그 능력으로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주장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모든 생명과 우리의 삶이 주께 있음을 기억하고 또 인정하면서 그 뜻에 복종하고 순종함으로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이 가장 복 있는 삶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그 복음의 영광으로 충만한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정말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환경과 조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늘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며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부터 시작되는 말씀 사경의 가운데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말씀을 준비하시고 증거하시는 우리 원로 목사님에게 능력과 지혜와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로 함께하사 주께서 예비케 하신 그 말씀, 복음의 영광이 온전히 선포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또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하며 준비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참여하여 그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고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서 새해를 시작하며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 연약한 중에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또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하여 주셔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주의 일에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또 오늘 하루도 주와 동행하는 복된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기도하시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